달의 피라미드가 리바이어던의 부름에 우리의 후예를 발현시키며 꿈틀대고 있다. 우리가 악몽을 추방했던 곳에서 새로운 공포가 악몽의 깊은 잠을 깨우고 있다. 우린 악몽을 두려워하고 있지만은 않을 거야. 우린 일어나 적을 마주할 거다. 눈을 뜨고 가장 어두운 공포에 맞설 것이다. 악몽이 그쪽 지역으로 가고 있다. 수확을 시작해라. 너는 공포의 포식자가 되어라. 훌륭하군. 이건 끝의 시작이다.